시체 없인 안 된다.
기다려야 할 것 같다. 시간이 필요하다. 아, 훨씬
훨씬
그거 참 흥미롭군. 말하자면 힘의 시험인 건가?
역시 관심 있어 하실 줄 알았어요. 일종의 시험이라고도 할 수 있고 희귀한 재료도 구할 수 있죠. 덕분에 제 대장간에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어요.
마침 걸맞은 상대로 생명력이 회복됐다. 시간이 필요하다.
너의 죽음은 기다려야 할 것 같군. 치료됐다. 원하는군요. 내 부름에 답하거라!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대장간은 제게 맡기고 뭐가 필요하시죠? 안녕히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몸 조심하세요. 뭐가 필요하시죠? 대장간은 제게 맡기고 가서 싸우세요.
어서 오세요. 멋쟁이 손님, 안녕하세요. 윈턴의 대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곳은 서부 원정지에서 공식 인증하는 공정거래 장터입니다. 물건을 사고 팔고 싶으시다면 최소한의 수수료로 모시겠습니다.
구경 좀 해서 손해볼 건 없겠지.
신상품은 끊임없이 들어온답니다. 여기 세계 최고의 물건들이 있습니다. 와주셔서 고마워요.
모험가님, 이쪽입니다. 당신의 재주에 어울리는 상품 몇 가지를 취급하고 있답니다. 윈턴의 가게에서 나오시는 걸 봤습니다. 찾는 물건이 보석이나 그런 부류라면 완벽한 장소긴 하죠. 하지만 모험가라면 그 이상을 원하기 마련 아니겠습니까? 칼자루 은화를 가져오시면 거래해드리죠. 명예로운 서부 원정지 기사들이 사용하는 주화거든요. 선행을 펼치고 은화를 얻으면 제 물건들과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.
칼자루 주하라. 명심해두지.
제 상품을 둘러볼 마음이 동하시거든 불멸자 전망대로 오십시오. 그럼 이만.
케인을 보러 가야겠다. 조각들에 대해 알아낸 게 있을지도 모르니. 케인, 연구는 어떻게 되어가나? 조각을 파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은 있었나?
실은 돌파구를 찾았네. 이 고대 문헌을 탐험하다가 세계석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았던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. 최초의 호라드림 중 하나인 졸툰 쿨레라는 사람이지. 나의 조상 제러드 케인께서 그 남자에 대해 소상히 기록해 두셨더군. 쿨레는 남는 시간에 영혼석으로 이런저런 실험을 했던 모양일세.
영혼석?
그렇네. 대악마들의 영혼을 가둘 용도로 만든 강력한 유물이지. 영혼석 역시 세계석 조각이었던 것 같네. 하지만 그 구조를 아는 사람은 졸툰 쿨레뿐이었지. 그는 결국 호라드림 형제들의 손에 죽었다네. 그 경위에 대한 기록은 서로 다르지만 호라드림이 쿨레의 지식을 세상에서 없애려고 갖은 애를 쓴 것만은 분명하네.
1000년 전에 죽은 사람의 흔적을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. 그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니.
물론 고된 일이겠지. 다행히 호라드림의 숙청은 그들 생각만큼 철저하지 못했다네. 내가 용케 참고가 되는 기록들을 찾아냈지. 혹시 궁금하면 쿨레를 그린 임무라도 보여줄 수 있고. 졸툰 쿨레의 집착이 우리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네. 그가 세상 곳곳에 기록 보관소를 숨겨놓은 듯하네. 내 연구에 따르면 그런 도서관 중 최소 하나는 지금도 샤사르 해의 모래 속에 묻혀있네.
칼데움을 지나서 있는 곳이군.
그렇지. 꽤 먼 길이야. 샤사르에 가려면 배표를 사야 하네. 탁자 위에 저 편지를 늑대의 도시 선술집에 있는 선장에게 가져가게. 선장이 편지를 보면 무슨 뜻인지 알 걸세.
고생했다, 케인. 지금 바로 출발하지. 시간이 늦었군. 어서 선술집으로 가봐야겠다.
동쪽 땅으로 가는 배표를 사려 하는데 친구가 이 선술집에 오면 누가 도와줄 거라 했다. 배에 대해 아는 게 있나?
그 친구분이 누군지 몰라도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. 한데 손님이 찾는 사람은 밖에 있습니다. 해적들은 난동 부리는 걸 좋아해서 말이죠. 에? 무슨 소리지? 에이, 밖에서 싸움이 난 거면 안으로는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왜 아직 거기 있는 겁니까? 선술집 난투 초대장이라도 받으려고요?
아니다. 내가 나가보지.
저놈을 잡는 녀석에게 금화 1000개를 주마. 그만 부탁입니다. 그냥 겁 좀 줘서 그 말을 뜯어내려 했을 뿐이라고요. 제발 자비를.
경비대가 오기 전에 꺼져라. 뒤도 돌아보지 말고.
놈들을 보내주다니 현명하군. 저런 해적들이 항상 여기 드나들지. 별수 없이 손을 잡아야 할 때도 있고. 어차피 경비대는 이런 곳에 오지도 않고 말이야.
좀 비뚤어졌어도 누굴 해칠 의도는 없어 보이더군. 나는 동쪽 땅으로 갈 생각이 있는 선장을 찾으러 여기 왔는데 네가 이 편지의 수신인 같다만.
편지라고? 어디 줘보게. 그렇군. 개인이 부탁하는 건가? 그렇다면 중요한 일이겠지. 어디로 가야 하지?
샤사르 해라고 들어봤나?
당연하지. 근데 죽을 작정인 줄은 몰랐네. 보통은 그리 멀리까지는 안 가지만 오늘은 작은 소란도 있고 해서 당분간 부하 녀석들하고 도시를 좀 떠나 있어야 할 것 같아. 좋아, 가보지 뭐. 준비되는 대로 부두로 오게. 그때 출항할 테니.
아, 자네, 내 편지가 통했나 보군. 자, 줄 것이 있네. 미지의 세상을 탐험할 때 이게 보탬이 되기를 바라겠네. 돌아오면 이 작업실로 오면 나를 만날 수 있을 걸세. 그럼 또 만나세.
서부 원정지에서 칼데움과 그 너머 샤사르해까진 먼 길이 될 게야. 출발할 준비됐나?
그래, 출발하자. 샤사르해. 생각보다 더 건조하군.